알다시피 뭐 요거는 관광 그 뭡니까, 카지노 관련주로서도 어, 분류가 되어 있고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만 삼천 원 들고 간 다음에 만 삼천 원, 조금 만 삼천 원까지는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바로 탁 가면 얼마 좋겠습니까? 그죠? 한 달 쉬었다가 또 뭐 두 달 쉬었다가 그래 갈 수도 있으니까 옆으로 횡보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잘 견뎌낼 수 있으면 이왕 좀 십 퍼센트 정도, 한 이십 퍼센트 정도죠. 어, 구천백 원이니까, 구천백 원에, 구천백 원이니까 한 이천 원, 이천 원 정도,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, 여기잖아요. 구천백 원이면 요, 요 정도단 말이에요. 요 정도에서 지금 어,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들고 가고 계시는데, 한 이십, 삼십 퍼센트, 그죠? 음. 요렇게 만 삼천 원까지 제가 간다고 보, 보여지는데, 요렇게 횡보할 때를 잘 참으셔야 됩니다. 아, 여기서도 횡보를 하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좀 힘들어할 수 있죠. 요러, 요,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 박스권에서 몇 달을 어, 지루하게 횡보를 해버리면 스스로 이제 그 풀에 죽어버립니다. 그죠? 어, 이거를 잘 견뎌낸다면 만 삼천 원, 만 삼천 원이면은 우리, 어, 시청자분들도, 어, 구천 원, 구천백 원이니까 한 사천 원 정도, 그죠? 한 삼십, 아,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데, 그거를 잘 참조하셔가지고요. 어, 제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일단, 어, 매도하고, 어, 매도하고 수익을 챙기고 이십 퍼센트 정도 챙기고 다시 길게 옆으로 횡보할 때 이십은 깨지지 않고 이십, 이십일선이 깨지지 않고 계속 횡보를 한다면은 한번 그 제 타이밍을 노려서, 노려서, 어, 들고 가는 것도 괜찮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알겠죠? 어, 뭐 지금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내, 제가, 어, 늦게 좀 확인을 해요.